어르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오늘 함라면 탑고지 마을에 왔는데 제가 처음 들어보는 마을 이름이더라고요.
예.
왜 탑고지라는 이름이 생겼는지 혹시 알고 계세요?
탑이 있었는데 그 탑 있는 자리 위치는 대부분 그 부분인데 지금 현재는 탑이 없습니다. 그래도 그때부터 옛날부터 탑고지 마을이라고 해서 유래가 돼가지고 그래도 대한마늘이 옛날부터 잘 유지를 잘 했기 때문에 오늘날 이렇게 잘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탑고지 마을에서 여러 농가들이 같이 생산을 하는데 어르신들이 따듬을 때도 이렇게 같이 따듬으시네.
예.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먹어야 제일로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이거 열었을 때 나물에도 좋고 회에도 좋고 술안주는 농촌에서는 최고예요.
채소 잡수고.
이게 막걸리 안주랑 끝내줘 봐 안주.
된장국 고추장국에 찍어 먹으면 돼요.
여기는 또 양념인 게 양념 들어가지도 않고
이거 밥 먹을 때 찍어 먹어도 좋아.
원래 잘하네.
예, 생산하고 계시는 그 대표님 만나 뵙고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이 탑고지 마을 장국방장 강승입니다. 이렇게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근데 지금 마늘이라고 해서 왔는데 조금 제가 원래 알던 마늘이랑 조금 달라가지고 제가 한번 좀 봐도 될까요?
그러죠. 그러죠.
직접 한번 직접 수확을 한번 체험해보고 그다음에 이게 무슨 마늘이에요?
한번 보세요. 예.
잠시만요. 지금 마늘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마늘은 밑에 뭐 이렇게 맺혀 있어야지 마늘인데 이게 마늘 맞아요?
예. 이것이 진짜 귀한 마늘입니다. 이 귀한 마늘과 일반 마늘과는 또 틀리죠.
어떤
이 귀한 마늘이라는 것은 줄기를 먹는 마늘이고, 일반 품종 마늘은 뿌리를 먹는 마늘이에요.
그러면 이게 일반 마늘하고 좀 비교해봤을 때 이런 부분이 조금 더 매력적이다라는 걸 좀 어떤 부분을 말할 수 있을까요?
이 마늘은 딱 먹어보면은 달짝지근하면서도 깔끔한 그런 맛이 나요, 이게.
근데 제가 얘기 듣기로는 이 뒤안 마늘이라는 품종을 다른 땅에다가 이제 심어보겠다, 생산해보겠다고 해서 이제 줬는데 뭐 그해 바로 죽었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왜 그런 이유가 생기는 거죠?
그건요, 우리는 대대로 기름진 땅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래요. 옛날부터. 오직 토비로 땅을 이렇게 만들어진 유기질 토비로 만드는 거예요, 땅을. 그러니까 땅심이 좋다는 얘기죠.
이렇게까지 좋은 품종의 뒤안 마늘이 생산되기까지는 오랫동안 선조 때부터 관리해왔던 이 땅 토질이 이렇게 그러니까 토질 자체가 땅 자체가 진짜 좋더라고요.
예.
이게 고슬고슬하고 이렇기 때문에 생산이 될 수 있었다 그 말씀이신 거죠?
그러죠.
네.
<laughs> 이거 한번 뽑았으니까 한번 맛 한번 보실래요?
알싸하긴 해요. 근데 살짝 끝맛이 달달한 맛이 이렇게 돌고 되게 아삭아삭하네요 이게.
그러죠.
막걸리 안주로 유명한지 제가 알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지금 나 고추장 하나 있으면 딱 좋겠어 지금 이거. 오늘은 익산시 함남면에 위치한 탑고지 마을에 방문해서 그 뒤안 마늘이라는 걸 좀 알아봤는데요. 이게 5월 말까지만 생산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늦지 않게 익산몰 빨리빨리 접속하셔서 신선한 뒤안 마늘 맛보시기 바랍니다. 뒤안 마늘은 탑고지 마을로.